이십삼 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과거에는 푸른 초장이라고 그랬는데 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어, 여기는 영원히 살리로다 나오죠. 아, 오늘 이 말씀 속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어있습니다. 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란 말은 뭐예요? 과거에서 빠져나왔다는 말이죠. 음? 과거는 어, 여호와가 내 목자가 아니었지만 지금은 여호와가 내 목자라는 말이죠. 그랬더니 현재 나는 뭐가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현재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모든 어려움과 문제와 일들 가운데 나를 인도하시는, 나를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고 쉴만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도다. 그러면서 나를 날마다 소생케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날마다 새롭게 한다 이 말이죠. 왜요? 우리가 날마다 죽으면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죠. 날마다 나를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이게 오늘의 삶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러면서 내가 내 오늘의 삶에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가 있고 또 해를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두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늘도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발라서 오늘 뭐요? 죽기 때문에 내 잔이 넘친다는 거죠. 이 말은 뭐요? 나의 목자가 되고 그 목자와 함께 할 때는 부족함이 없는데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내 미래는 어떻게 됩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내 미래는 여호와의 집에, 내가 갈 집이 따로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뭐했냐? 세 가지를 준비해라.
오늘은 우리 대학의 제자들에게 세 가지 준비입니다. 어, 세 가지 준비인데 이것은 준비라기보다는 뭐야? 기도로 누리는 누림이다. 어, 좀 오늘은 말씀이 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좀 기, 어, 생각을 하시면서 어, 나는 나는 금토일 시대를 어떻게 맞이하고 준비할 건지 이걸 이제는 고민할 때가 됐습니다. 어, 이것을 고민함과 동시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깊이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응? 나는 금토일 시대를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제 고민할 시간표가 왔어요. 개인과 교회와 가정, 심지어는 뭐요? 어, 여기는 학교까지도 들어가야 됩니다. 학교. 어떻게 금토일 시대를 할 건지. 어, 앞으로 지금, 어, 지금 시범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범적으로 진행하는 게 뭐냐면 월, 화, 수, 목요일까지 근무하고 주 사 일째 근무. 주 사 일째 근무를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 그 말은 뭡니까? 금, 토, 일은 쉰다는 말이 되겠죠. 이제 목요일이 어, 주말이 되는 날이 옵니다. 이제 앞으로. 그 말은 일하기를 싫어하는 거죠, 사실은. 일하기를 싫어하고 자기 시간 갖기로 원하는, 조금 일하고 많이 받고 많이 누리기를 원하는 것이 인생이 이제 되는 거죠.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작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많이 벌고 남은 시간을 개인의 어떤 소위 쾌락을 위해서 개인의 삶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개인의 삶을 위해서 어, 주 사 일을 일을 하고 삼 일은 개인의 삶을 살겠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이 점점 더, 더 이상해지겠죠. 더 악해지겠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시대를 대비하지 않으면 창세기 삼, 육, 십일은 활기를 치겠죠. 응? 이 시대를 준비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지금 대학의 제자들이 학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학업 준비입니다. 그 다음에 대학의 제자들이 경제입니다.
대학의 오늘도 뭐예요? 제자들이 미래입니다. 미래. 다시 말하면 망대를 준비하는 거죠. 이 경제 준비는 뭐냐? 돈이죠, 사실은. 학업은 뭡니까? 내 전문성이 되겠죠. 미래는 뭡니까? 망대, 망대가 됩니다. 여러분 한번 좀, 어, 굉장히 좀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좀, 어, 좀 뭐랄까, 기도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기도로. 음? 아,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이 금토일 시대가 다가오는구나, 실제로. 이 말은 뭡니까? 영적으로 다가오지만은 세상적으로도 지금 뭐 다가온다 이 말이에요. 세상적으로도. 응? 그럼 세상적으로 다가올 때는 영적으로 대비하지 않아버리면은 세상적으로 다가올 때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미리 영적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세상도 금토일 시대가 오기 때문에. 세상도. 굉장히 이거 지금 심각한 일이에요, 사실은. 응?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녀들이 월화수목 학교 가고 금토일 학교를 안 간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가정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삼 일 동안은 자식을 그러면 부모는 자식하고 같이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따로 있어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요. 심각한 문제가 온다 이 말이에요. 심각한 문제가. 응? 그래서 대학의 제자들은 미래를 두고 세 가지를 준비해라. 그 학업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칠십이 절에 다윗처럼 준비해라.
아멘.
다윗처럼 어떻게 해요? 말씀과 함께 기능을 준비하라.
아멘.
말씀과 함께. 그 말은 뭡니까? 이 말씀과 함께라는 말은 뭐예요? 믿음, 믿음. 믿음과 함께 준비할 기능이 뭐냐? 요 기능이 기술도 되겠죠. 응? 믿음과 오늘도 기술. 요거 다른 말로 말하면 뭡니까? 영성과 지성이다. 영성과.
아멘.
먼저는 뭡니까? 영성이 필요하다. 영성.
아멘.
응? 영적으로 답을 얻고 그 다음에 뭐 지식을 준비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응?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지금 대학의 제자들이 학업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면 믿음과 기능을 어떻게 준비하냐, 이 말은 영성과 지성을 어떻게 준비하냐. 다윗은 어릴 때 이미 벌써 이 부분을 놓고 응답을 받았고 이 부분을 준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성실함과 손의 공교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봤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성실함이란 말은 뭐예요? 내 영이 하나님을 향하여, 손의 공교함이란 말은 내 달란트를 그 하나님의 응답으로 내 달란트를 준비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게 바로 뭡니까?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준비해야 될 학업입니다. 그럼 어느 정도 그러면 준비해야 되냐? 오직이 되도록, 유일성이 나오도록, 재창조가 도전되어질 정도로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음?
아멘.
오직이 발견되고 유일성에 오늘도 뭡니까? 말 그대로 누림이 되어지고 재창조가 도전될 정도로, 이 정도로 뭐야? 학업을 준비해라.
아멘.
아, 참, 어, 이, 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인생 리더로 준비가 되어져야지, 리더가 안 돼버리면은 사실은 리더란 말은 뭐야? 답을 주는 자가 돼야지. 답을 주는 자가 되지 않으면은 결국은 밥 먹기 힘들어요. 부모들을 쳐다보면서 여러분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아, 나는 우리 부모처럼 안 살아야 되겠다. 왜? 부모 세대하고 다음 지금 다가오는 세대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부모 세대처럼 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부모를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아, 부모 세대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세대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준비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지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뭐요?
아멘.
부모, 부모라든지 위에 스승이라든지 사역자라든지 소위 말해서 아홉 포인트를 못 해요. 어? 높이, 넓이, 깊이, 상하, 좌우, 과거, 오늘, 미래 볼 줄 모른다. 그게 사실은 여러분 미래 리더들이 봐야 될, 가져야 될 그릇입니다. 자세입니다, 여러분. 음? 두 번째 개인 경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말 그대로 뭐요? 경제는 세 가지 경제가 있다. 그 경제 첫 번째 빛의 경제다. 두 번째로는 무슨 경제입니까? 전도 선교의 경제다.
아멘.
세 번째는 어떤 경제가 있습니까? 미래 살리는 뭐요? 특히 우리 후대 경제가 있다는 사실. 후대 경제.
아멘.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되냐 했을 때 삼더를 움직일 정도로 빛의 경제를 가지고 전도 선교 경제를 가지고 후대 경제를 렘넌트 경제를 가지고 뭐야? 삼더를 움직일 정도의 경제, 이 돈에 대한 뭐야? 돈에 대한 그릇입니다. 여러분. 이걸 준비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려면은 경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헌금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헌금을 할 줄 몰라. 헌금을 안 해. 자기 쓰는 거는 쓰는데 헌금은 안 해. 그러니까 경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헌금에 승리하셔야 됩니다.
아멘.
십일조는 기본이고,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뭐요? 감사할 수 있는 헌금, 내가 내 인생을 두고 드릴 수 있는 헌금에 대한 그릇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게 경제를 준비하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아멘.
어? 돈을 아무리 벌면 뭐 할 겁니까? 드릴 줄 모른다면, 쓸 줄 모른다면. 응? 하나님은 누구한테 경제를 주시겠냐? 쓸 줄 아는 자한테 줍니다. 쓸 줄 아는 자한테. 그래서 옛날에 왜 졸부들 갑자기 왜 막 경제 개발이 되고 갑자기 뭐 지역 개발이 되면서 어 가지고 있던 땅 부자들, 땅을 땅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막 떼부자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없잖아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은 준비 안 된 그 그릇 때문에 오히려 망해서 다 망했어요. 갑자기 생긴 돈 때문에 다 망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릇을 준비해요. 거기에 담겨도 쓸 줄 알고 움직일 줄 알지요. 아니, 종재기에 갖다 써, 밖에서 갖다 부어보십시오. 그거 어떻게 담으면 담아요. 넘쳐버리지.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뭐요? 대학의 제자들은 지금부터 이 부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내가 경제 그릇을 어떻게 준비할 거냐, 이 말이에요. 응? 내 미래를 두고 어느 정도 돈을 벌어야 될 거냐, 이 말이에요. 삼더를 움직일 정도의 돈이 경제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요. 빛의 경제, 전도 선교 경제, 우리 후대 렘넌트 경제가 세 가지 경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뭐예요? 미래에 대한 부분입니다. 미래는 뭐냐면 망대를 세우는, 망대를 세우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다윗의 오늘 뭐 아가야 사 장 일 절로 십오 절.
일천 망대입니다. 다윗은 망대를 몇 개 세웠다고? 말 그대로 뭐야? 이스라엘을 지키는, 예루살렘을 지킬 수 있는 뭐야? 망대 일천 개를 세웠다. 일천 개. 음? 여러분은 도대체 어떤 망대를 몇 개 정도 필요하겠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어떤 망대가 필요하겠냐 이 말이에요. 준비하셔야 됩니다. 음? 두 번째는 뭡니까? 어느 정도입니까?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로 십사 절. 어느 정도요? 성전을 지을 정도의 망대를 세워요. 응? 성전을 오늘도 뭡니까? 어, 좀 지었는데 왜 성전을 지었습니까? 세상 살릴 성전, 현장 살릴 성전, 말 그대로 세계를 살릴 성전을 준비해라. 성전 준비입니다. 자, 여기서 굉장한 오늘도 여러분들이 비밀을 또 여기에 오늘도 들어있는 걸 찾아내야 됩니다. 뭡니까? 성전 준비란 말은 뭡니까? 메이슨 전쟁, 전쟁 준비해야 돼요. 앞으로 미래는 뭐야? 성전 전쟁, 전쟁입니다. 음? 신전이냐? 하나님의 성전이냐? 음? 우상숭배냐? 하나님 섬김이냐? 요 싸움이 될 겁니다. 음? 종교냐? 복음이냐? 이 싸움이다. 이 말이에요. 응? 이게 바로 뭐예요? 세상을 살릴 성전 준비가 바로 미래 망대다. 미래 망대. 망대 중에 망대, 전도 선교 중에 선교가 바로 뭐냐? 성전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미래를 두고 우리 후대 앞에 남길 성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성전 준비가 목사님의 기도는 센터입니다. 센터. 대학의 대학생들을 훈련시킬 수 있는 센터. 그 안에 성전이 들어있어가지고 그 센터에 다민족, 그 다음 이방인, 그 다음에 뭡니까? 기도의 뜰 아이들이 들어와서 마음껏 그 센터에서 훈련받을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센터를 놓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어느 정도 망대를 세워야 됩니까? 삼뜰이 움직일 수 있는 성전. 그래서 저는 이걸 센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삼뜰의 센터. 그러려면 여러분 말 그대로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하려면 뭐 해야 됩니까? 그릇을 어느 정도 준비해야 될 거냐 이 말이야. 그릇 준비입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그릇 준비는 무슨 말입니까? 지도자 준비입니다. 내가 리더가 됐을 때 내가 뭡니까? 말 그대로 내 위치가 어느 정도 뭡니까? 서밋이 됐을 때 그릇입니다. 나는 지도자가 됐을 때 어떤 걸 어느 정도의 그릇, 리더가 됐을 때에 내가 서밋이 됐을 때에 나는 어떤 그릇으로 내 인생을 살까? 이 말은 뭡니까? 이 미래의 여정입니다. 여정. 여러분이 걸어갈 여정이다. 이거. 세 가지가 준비된 여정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도 이 응답의 주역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응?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이제 고민하셔야 됩니다. 아, 이제 고민할 시간표가 왔다. 응? 금토일 시대를 어떻게 나는 맞이하고 어떻게 준비할 거냐. 응? 이런 사실들을 가지고 좀 이번 주간에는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 자신을 놓고 좀 준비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는 준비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이게 맞다고 확인되면 결단이 필요합니다. 결단. 결단하셔야 됩니다. 아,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나는 이렇게 준비해야 되겠다고 결단하면서 여러분 인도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대로 언약으로 붙잡고 정말로 말씀이 성취될 응답 속에 미래를 준비하게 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세 가지를 준비하며 미래를 준비하며 앞으로 다가올 시대를 준비하며 한 시대의 서밋으로 리더로 지도자로 서기를 원하는 언약의 백성들 머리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에 섬기는 교회 위에 우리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